부대 차렷! 신장님께 경례!
충성!
충성! 바로! 안녕하세요. 욱이네 군썰입니다.
자, 저희 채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욱이네 군썰이잖아요. 그쵸?
네.
근데 왜 욱이냐? 저희 이름이
욱, 원, 욱.
땡땡 욱 땡땡 욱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그 이야기가 뭐였죠?
제가 욱원, 투.
욱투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욱이니까 욱이즈 해가지고 욱원 욱투로 하자라고 예, 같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채널명이 욱이네 군썰인데 <laughs> 사실 또 저희도 헷갈리잖아.
그래.
헷갈려요.
네.
욱욱 하면은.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했지?
저의 별명은 브로콜리라고 했습니다.
저는 별명이 너구리고요. 이 별명이 저희가 고등학교 때 한 친구가 그렇게 별명을 지어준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욱이네 군썰이지만은 이제 그냥 편하게 저희 닉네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러고 우리가 이제 소개를 해야 되는데
네. 채널 소개하면서 같이 해버렸네?
뭐지? 아닌데?
응? 아니야?
얘가 지금 정신이 났나봐요, 지금.
응?
너 군번, 네 군번 말해.
내 군번?
군번 말해. 몇 년 몇 월 며칠입니다.
12년 11월 군번입니다.
네?
네? 그거 92년이고, 내게 12년 11월 군번이에요.
너 생일 아니냐? 자, 오케이.
네?
좀, 죄송합니다.
네?
정확하게.
네? 2012년 11월 달에 군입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그 경례 구호가 어떻게 됐나요?
그때 당시는 충성이라고 호칭했죠.
그러고 보니까 12사단이라면서요.
네, 12사단에 들어가서 만기 전역했죠.
저는 2013년 군번이고 소속은 5사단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충성이 아니라 단결입니다.
단,
그래서 저희가 처음 영상 시작할 때는 이거 잠깐 해드리는 건데 오프닝에서는 충성, 끝에서는 저희가 단결로 같이 하기로 했다는 거 여기서 살짝 알려드리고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는 아까 그냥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 친구예요. 고등학교 찐친. 지금 30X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선배님들, 여러분들. 근데
근데 궁금한 게, 군썰 풀면은 보통 군복 입고 하던데, 우리는 사복이네?
이게 사연이 있어요. 무슨 사연이냐? 저희도 다른 분들하고 같이 동일하게 군복을 입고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혹시나 해서 제가 찾아봤단 말이에요, 여러분. 찾아보니까 현행 법상에 군복을 입고 어떤 국방부에서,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허락하지 아니한 것은 영상이라던가 뭐 일상생활을 하면 안 된다라고 명시가 돼 있고, 또 두 번째는 민간인은 입을 수가 없다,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단정하게 단정하게 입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저희가 지금 아까 저희가 군번을 말해드렸잖아요. 12년, 13년, 그리고 2024년이니 이미 민간인이잖아요.
예. 아, 그럼 우리 민간인을 아예 못 이기는구나?
네. 그치. 못 입는 거지. 못 입는 거예요, 사실. 이거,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제 현역인데, 이제 간부들은 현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 저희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라도 좀 깔끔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영상 시작할 때 그 배너인가 그거 하잖아요. 그거는 군복, 이거는 모르겠는데 군복 배너나 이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그 올려주는 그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는 영상 첫 타임 표지는 저희가 군복을 입고 하겠습니다. 이것도 태클 걸려나? 안 걸겠지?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 했는데, 근데 뭔가 근데 너는 이거 하면서 왜 하고 싶었던 거야?
아, 나는 군생활 했던 게 지금은 그 추억처럼 느껴져가지고 썰로 풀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지.
아, 그건 저도 동일합니다. 네. 이제 <coughs> 하려고 했던 것 중 이야기가 제가 앞에서 내가 근데 앞에서 언급했었나? 근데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언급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부대마다 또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어떤 거?
이제 뭐 중대, 대대, 사단, 군단, 그리고 독립중대, 그리고 보직별로 해가지고 공장, 보수, 의무대, 헌병대, 이렇게 수색대, <laughs> 줄 이렇게 있잖아요. 그 수만 가지 중에 또 저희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 하고 또 군대를 가기 위해서 지금 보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우리 채널도 많이 보시고 또 다른 채널들도 다 같이 보시면 더 유익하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저희 영상은 언제 어디쯤 올라올까요?
말 안 할래요.
네? <laughs>
<laughs> 아, 장난이고요. 저희는 주 2회 이제 화요일과 금요일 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여러분, 저희 영상 제발, 제발 좀 재밌게 구독을 해주세요. 구독도 해주시고 많이 시청을 해주세요. 저희 진짜 재밌게 해드릴 테니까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또 재밌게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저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대 차렷! 시청자님께 대하여 경례 단결!
단결.